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현재 세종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여러 가지 통계와 수치를 기반으로 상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말할 때 흔히 사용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분위기, 체감, 수요 회복, 공급 과잉, 이런 말들은 실제로는 주관적인 해석에 불과합니다. 정확한 해석을 하려면 실거래가가 얼마나 회복됐는지, 거래량은 얼마만큼 늘었는지, 전세가는 안정되었는지, 사람들이 세종에 들어오는지 떠나는지, 이런 모든 흐름을 통계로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종 부동산 정말 반등하는가? 라는 질문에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 한국부동산원 자료, 통계청 전입 전출 현황 등 공식 수치를 기반으로 한 정확하고 객관적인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첫째, 실거래가는 왜 중요한가? 부동산 시장을 판단할 때 가장 직관적인 지표가 바로 실거래가입니다. 호가나 시세는 부동산 광고나 현장 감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실거래가는 실제 매매가 이뤄진 가격, 즉 시장의 진짜 목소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거래가의 흐름은 매수자들의 심리, 공급자의 태도, 그리고 향후 예측 가능성까지 모두 담고 있는 가장 순도 높은 지표입니다. 그렇다면 세종시의 실거래가는 어떻게 변해왔을까요? 먼저 과거 상승장과 하락장의 흐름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종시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행정수도 이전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던 이천이십일 년에 일부 단지는 일 년 만에 삼억 원 이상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다정동 가온마을 십이 단지 이십육 평형은 이천이십일 년 최고가가 육억 칠천만 원까지 올랐다가 이천이십삼 년 초 최저가 사억 칠천만 원으로 약 이억 원가량 하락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새롬동의 새뜸마을 십일 단지 더샵힐스테이트 삼십사 평형 역시 최고가 십억 팔천만 원에서 최저가 칠억 사천만 원까지 하락하며 거의 삼억 원 이상이 빠졌습니다. 세종시 전체 평균으로도 고점 대비 평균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하락이라는 통계가 한국부동산원 자료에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낙폭은 전국 주요 도시 중에서도 가장 큰 폭입니다. 이게 바로 폭등과 폭락이라는 말이 나왔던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부터 일부 핵심 입지 단지를 중심으로 거래가 다시 성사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실거래가 자체가 상승 전환되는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예시로 다시 새뜸마을 삼십사 평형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억 사천만 원 저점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억 삼천만 원으로 약 이억 원 가까이 상승한 셈입니다. 물론 여전히 고점 십억 팔천만 원에는 못 미치지만 이 정도 흐름이면 반등이라고 충분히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둘째, 부동산 시장에서 실거래가만큼 중요한 또 하나의 지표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가격이 오르든 떨어지든 그 흐름을 결정짓는 건 결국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이 얼마나 만나는가의 문제입니다. 즉, 거래량이야말로 시장 참여의 열기, 다시 말해 수요 공급의 온도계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데이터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이후 세종시 거래량이 어떻게 움직여왔는지, 그리고 지금 이 거래량이 반짝 회복인지 구조적 회복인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가 활발했던 시기와 거래 절벽이 가장 심했던 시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는 거래가 활발했던 시기입니다. 팔월 팔백삼십구 건, 구월 육백삼십 건, 십일월 천구백 건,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중반기부터 서서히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유월 백구십구 건, 칠월 백칠십오 건, 팔월 백팔십이 건, 구월 백칠십일 건으로 거래가 급감합니다. 이 정도의 거래량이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는 사실상 세종시 전체 아파트 시장이 거의 멈췄다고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매도자들은 급매 아니면 내놓지 않았고 매수자들은 이른바 머니를 장롱 속에 던져놓고 잠자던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 공인중개사무소도 다수가 영업을 쉬거나 폐업했으며 전국적으로도 세종은 거래 절벽 일 위 도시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흐름은 이천이십사 년 중반부터 서서히 달라집니다. 정확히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백구십삼 건, 칠월 칠백십삼 건, 팔월 칠백칠십삼 건으로 세종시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오백 건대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칠백삼십칠 건을, 사월에는 천삼백칠십육 건을 기록합니다. 이건 단순 수치가 아닙니다. 시장에 참여하려는 사람이 눈에 띄게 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이 거래는 누가 일으키고 있을까요? 수요가 구조적으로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외지인 재진입, 실거주자 전입, 생활권별 거래 회복, 매매 선호 확대, 지금은 이 네 가지 흐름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고점 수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시절처럼 과열된 시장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의 거래 흐름은 건강한 회복 초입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살아나야 실거래가도 따라오고 시장 전체의 신뢰도도 회복됩니다. 지금 이 거래량은 그런 의미에서 신뢰의 회복, 참여의 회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셋째, 그럼 지금부터 세종시의 전세가율이 말하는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세가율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투자자에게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가격의 집을 사도 전세를 끼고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육억 원짜리 아파트에 전세가 오억 원이면 일억 원만 있어도 매수할 수 있는 구조, 이른바 갭 투자가 가능합니다. 반대로 전세가율이 낮을수록 내 돈이 더 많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투자자는 물론 실거주자 입장에서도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보통 부동산 시장에서는 전세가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안정적이다, 육십 퍼센트 이하이면 불안하다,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 거래 위축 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는 식으로 해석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세종시의 전세가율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일 년 당시 세종시의 평균 전세가율은 약 칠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거래량이 많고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더 빨리 오르던 시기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장이 꺾이기 시작하면서 매매가가 하락하는 속도보다 전세가가 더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그 결과 전세가율은 계속 낮아졌고 전세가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떨어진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역전세, 공실, 갭 리스크가 현실화되던 시기였습니다. 현재는 중심지일수록 전세가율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가까이 회복됐고 외곽이나 신축 물량 많은 지역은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즉, 시장 회복은 전세가율에서도 양극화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넷째, 입주 물량과 미분양은 안정이 되었는가? 세종시 부동산 시장을 이야기할 때 사람들이 가장 자주 꺼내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공급이 너무 많아서 집값이 안 오른다. 세종은 입주 물량이 너무 쏟아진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정말 세종시는 지금도 입주 폭탄 상태일까요? 혹은 그 폭탄은 이미 터지고 지나간 이야기일까요? 지금부터는 실제 입주 물량 통계, 그리고 그에 따른 시장 반응을 통해 세종시 부동산의 수급 구조가 안정되었는지 함께 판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입주 폭탄이라는 말이 처음 본격적으로 회자되기 시작한 시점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입니다. 왜 그 시기일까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세종시는 행정수도 이전 기대감으로 전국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국 외지인 투자자 비중 일 위라는 타이틀까지 겹치며 분양시장이 과열되었던 시기였습니다. 이때 공급된 물량이 일 년 반에서 이 년 후 대거 입주를 맞게 되면서 세종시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실상 폭탄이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을 정도로 집이 쏟아졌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고 집중적인 입주가 이루어지면 당연히 시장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로 인해 전세 물량 과잉, 미분양 미계약 증가, 매매 시장 경색, 전세가 하락 등으로 부동산 시장의 방어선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집 사면 무조건 물린다라는 인식이 시장에 퍼졌고 거래량은 급감하고 실거래가는 반토막이 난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안정됐는가? 정답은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공급은 확실히 진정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눈에 띄는 건 입주 물량이 과거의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즉 시장이 다시 수급 균형 구간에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세종시 미분양 문제는 어떨까요? 세종시에서 본격적으로 미분양 문제가 불거진 시점은 이천이십이 년 중반부터입니다. 이때부터 거래가 줄고 전세가 하락하고 입주 물량이 몰리면서 분양을 받은 사람조차 계약을 포기하는 현상이 속출하기 시작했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세종시는 한때 전국 미분양 순위 상위 다섯 개 지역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세종시의 미분양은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일 년간은 미분양이 남아있던 단지들이 거의 해소되고 현재 오십여 가구가 남아있습니다. 다섯째, 인구 전입과 전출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사람이 모이면 집값은 오른다. 사람이 떠나면 집값은 떨어진다. 이 원리는 전국 어디든 시대가 언제든 예외가 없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오르려면 그곳에 사람이 살아야 합니다. 그냥 들락날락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전입신고를 하고 거주하며 생활해야 그 지역의 수요는 진짜 살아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세종시 부동산 시장을 가장 근본적인 기준인 사람의 이동 상황, 정확히는 인구 전입과 전출 흐름을 바탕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세종시는 이천십이 년 출범 이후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늘어난 도시였습니다. 매년 이만 명씩 증가하며 이천십구 년에는 연간 인구 증가율이 전국 일 위를 기록했죠. 하지만 그 흐름은 이천이십일 년을 정점으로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종시는 처음으로 순전출 전환을 맞이했습니다. 통계청의 연도별 세종시 순 전입 전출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일만 삼천육백 명 증가, 이천이십일 년 칠천칠백 명 증가로 이 년간 이만 명 이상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오천이백 명 감소, 이천이십삼 년 사천오백 명 감소로 약 일만여 명이 감소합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두 해 연속 인구가 순유출 상태였고 특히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행정중심 복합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줄어드는 도시라는 비판을 받으면서 이는 부동산 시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단기, 중기, 장기 투자 전략과 권역별 접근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데이터를 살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수치를 하나로 정리해서 앞으로 세종 부동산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구체적인 전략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단기 전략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는 실거래가가 반등 초기 국면이고 전세가율도 소폭 회복세를 보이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단지를 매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전세가 대비 매매가 낮은 단지 선별하고 시세 하단에서 횡보 중인 단지 포착해서 전세가율 육십 퍼센트 이상 실투자금 이억 이하의 실입주 매물 확보하고 전세입자 없는 즉시 입주 가능 매물과 리모델링 필요성 낮은 준신축 아파트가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수익보다 시장 선점이 중요합니다. 즉, 지금 들어가는 사람은 남들보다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얻는 것입니다. 중장기 전략으로 이천이십팔 년 이후까지 내다본다면 정책형 도시의 완성 기대와 생활권별 회복 주도 지역으로 선별하고 기존 매물은 분할 매도 또는 갈아타기 전략이 좋습니다. 세종 서울 고속도로, 국회 세종의사당 효과로 세종과 서울 행정이원화 정책과 대통령 제이집무실, 부처 추가 이전, 대중교통 중심 생활권, 인프라 완성까지 보면서 중심부 단지, 장기 보유, 그리고 외곽 단지는 전략적 매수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동산 시장은 항상 감정과 예측이 섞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 이번 세종시의 흐름은 실거래, 전세가, 미분양, 인구 증감 등, 즉 누가 뭐라고 해도 바꿀 수 없는 숫자의 흐름입니다. 이 숫자들이 보여주는 건 단 하나, 세종시는 지금 바닥에서 정리되는 중이며 이 정리가 끝나면 다시 한번 가치를 회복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들어갈 사람도, 중기적으로 관망 중인 사람도, 장기적으로 미래를 보는 사람도 지금 시점에서는 숫자를 보고 방향을 잡고 타이밍을 고르는 것, 그것이 가장 합리적인 전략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세종시 부동산 시장을 통계로 분석한 흐름과 전략을 모두 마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속적인 정보 교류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